문제를 딱 두 개 낼게요. 진짜 쉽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발생하는 열은 회로의 수명을 갉아먹기 때문에 빨리 외부로 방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로의 기판은 열을 빼줄 수 있는 A 소재를 사용합니다. 두 번째, 반도체 공정 중에 회로의 패턴을 만드는 공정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금속을 부식시키는 화학물질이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학물질을 분사하는 노즐은 부식에 강한 A 소재로 만듭니다. A는 뭘까요? 세라믹입니다. 재료공학에서 소재는 크게 금속, 폴리머, 세라믹으로 구분합니다. 세라믹은 잘 깨집니다. 유리라던가 도자기 같은 것들이 세라믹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세라믹의 중요성을 잘 몰라요. 실제로 세라믹은 학생들 사이에서도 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막 큰 인기는 없습니다. 하지만 세라믹은 반도체, 2차전지, 의료용품 등 거의 모든 산업 전반을 뒷받침하고 있는 소재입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삼성전기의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넘었어요. 그게 바로 MLCC 덕분인데요. MLCC는 진짜로 없어서 못 팔고 있고 전자산업의 쌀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MLCC는 전기를 보관했다가 내보내는 댐의 역할을 수행하고 부품 간의 전자파 간섭을 막아주고 있어요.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제품의 전자 부품들이 너무나 많아져서 전자파 간섭이 막 심해져요. 그리고 MLCC는 이걸 막아줍니다. 그런데 MLCC는 적층 세라믹 커패시터, 이거의 약자예요. 보통 전기자동차에만 MLCC가 한 1만 개가 넘게 사용됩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세라믹이에요. 일반적으로 세라믹을 많이 쓰는 이유는 세라믹이 부식이 잘 되지 않고 전기가 통하지 않으며 안정적이기 때문인데요. 고무 같은 폴리머들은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부피가 달라지죠. 세라믹은 거의 웬만해서는 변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점심에도 콜라를 마시고요, 저녁에도 콜라를 마시고요, 회식 가서도 술은 안 마시고 콜라를 마시는데요. 병콜라가 캔콜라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왜냐면 병, 유리는 세라믹이거든요. 탄산가스 유출이 굉장히 적고 화학적으로도 안정적이라서 콜라와 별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세라믹의 강점이에요. 이렇게 변화가 없는 게 근데 강점이자 동시에 단점이기도 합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유리처럼 미치도록 안정적인 소재를 고무처럼 늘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진짜 이건 소재의 혁신이 될 겁니다. 그리고 최근 미네소타 대학의 국제연구팀은 굉장히 신기한 세라믹을 발견했습니다. 이 발견은 메디컬 분야부터 전자 분야들의 사용이 될 것이고, 이 연구는 세계 최고의 저널 nature에 기재되면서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가역 반응을 하는 세라믹을 만들었습니다. 세라믹의 상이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하는 겁니다. 상은 화학적, 물리적 특성이 균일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같은 소재라도 상이 달라지면 소재 내부 구조가 달라지고 내부 구조가 달라지면 성능이 달라집니다. 이런 비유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해하기 쉽게 비유하자면 같은, 그러니까 동일한 아파트라도 내부의 리모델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서 사는 사람들의 만족도는 확연히 달라지죠. A 브랜드 아파트라는 것은 동일하겠지만 내부 구조를 바꿈으로써 완전히 다른 아파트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내부 구조를 바꿨다고 쳐요. 하지만 다시 돌리고 싶어서, 그러니까 예전에 조금 낡은 티가 나는 게 그래도 사람 사는 냄새도 나고 뭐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돌리고 싶을 때 쉽게 돌아갈 수 있다면 좋겠죠. 이게 가능한 소재를 두고 형상기억 합금이라고 부릅니다. 변형된 이후에 적당하게 열처리를 가하면 변형되기 전에 크기와 모양으로 돌아오는 거죠. 즉 재료가 예전의 크기랑 모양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소재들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금속이에요. 합금이잖아요. 왜냐면 대부분의 금속들은 연성이라는 특성이 좋아요. 연성이 좋으면 파괴가 일어나기 전까지의 변형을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세라믹은 앞에서 말했듯 쉽게 깨져요. 즉 형상기억 세라믹은 진짜로 말도 안 되는 불가능에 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연구진은 그걸 어느 정도 해낸 거예요. 연구진이 개발한 특수한 조성의 세라믹들은 400메가파스칼에 이르는 강력한 스트레스를 약 1000만 번 넘게 받아도 결함이 발견되지 않았어요. 그 정도로 안정적이에요. 그런데 온도 변화를 주다 보니까 이상한 현상들이 관찰되었어요. 어떤 놈은 스트레스를 1000만 번이나 받다 보니까 내부에 엄청나게 힘이 쌓여있다가 폭발해버리고요. 어떤 놈은 점프를 해버립니다. 조그만 조각이 거의 5cm를 점프해버려요. 어떤 놈은 가루로 변해버리고요. 아니, 온도 변화가 있으니까 유리가 가루로 변해버리는 겁니다. 온도가 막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거든요. 섭씨 120도예요. 그러다가 연구진은 지르코늄과 하프늄의 비율에 따라서 어떤 건 터지고 어떤 건 가루가 되고 어떤 건 점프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지르코늄이 45, 하프늄이 55일 때 가역 반응, 즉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반응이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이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온도를 올려주니까 얘가 약간 작아지거든요. 보이시나요? 살짝 수축하죠. 그런데 쿨링을 하니까 원래대로 돌아요. 조금씩 커지고 있죠. 여러분은 형상기억 합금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걸 보신 겁니다. 더 와닿게 말씀드리면 추우면 커지고 뜨거워지면 작아지는 유리잔, 상상이 가십니까? 이건 금속이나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세라믹이 자기의 원래 모습을 기억하고 돌아가는 겁니다. Reversible 하다는 것은 주위 환경에 따라서 재료의 내부 구조가 변화하면서 겉모습이 바뀌는 거예요. 이거를 어디에 쓸 수 있냐면 아주 작은 의료 세라믹 기기를 사람의 몸에 넣고 원하는 환경에서는 키워준 뒤 또 다시 작게 만들어서 빼내버릴 수 있다는 거죠. 뭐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말했듯 의료부터 전자까지 세라믹에 들어가는 거의 대부분의 분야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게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또 세계적으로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혁신적인 연구라고요. 그래서 nature에 기재가 된 겁니다. 아마 얼마 전까지는 형상을 기억하는 세라믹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을 겁니다. 그런데 가능해졌습니다. 미국의 SF 작가 로버트 하인리히는 말합니다. 모든 것은 이론적으로 불가능하다. 그것이 가능해지기 전까지는.